어? 뭐야? 네. 자, 모를 텐데. 김 팀장 발 닦아주기 <laughs> 몰카. 난생 처음 하는데. 그래, 역시 이거지. 이거지. 김 팀장 빨리 와. 빨리 와. 일로 와. 앉으세요. 내가 오늘 이벤트를 준비했지. 발 닦아주려고.
발이요?
어.
괜찮은데?
아이 왜, 빨리 앉아봐. 앉아 짠 앉고 이거 핸드폰 가지고 있어.
괜찮은데?
알았지? 나 엄마 발도 안 닦아줘봤는데 우리 김 팀장의 발을 한번 닦아줘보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왜? 부끄러워?
좀 그런데?
뭐가 그래?
좀 창피하네. 뜨거운 물인가?
아니, 좀 시원한 물인데.
그래요? 아니, 좀 그런데?
<laughs> 아니 왜 발이 이렇게 생겼어?
발 좀 그런데.
왜 이쁜데?
손 씻어주세요.
손을 씻어주라고? 손 씻어주는 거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잖아. 엄청 이쁜데 발 펴, 발 펴.
좀 그런데, 좀 그런데.
발 펴봐. <laughs> 힘 엄청.
미치겠네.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발 펴. 발 펴.
폈어. 도구가 아무것도 없는데 뭘로 닦여주겠다는 거야?
도구 있어. 나 그 폼 클렌징 좀 줄래?
폼 클렌징이요?
그거 이거 왠지 알아? 김 팀장 발이 얼굴보다 예뻐. 아니 이상한데? <laughs> 야 이거 빨리 해봐. 이뻐. 잠깐 기다려.
차가워.
그러니까 아 이렇게.
차가워.
아 왜?
어?
발이 왜 이렇게? 발이 왜 이래?
아, 팀장님.
발이 왜 이래?
뭐야? 아니,
김팀장, 발이 왜 이래?
뭐야?
뭐야, 왜 이렇게 더러워? 발이. 나 봐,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지? 이거 발 어떻게 봐? 이거 봐.
헐.
이거 원래 이래?
아닌데?
이거 너무하는데?
귀여워.
왜 이러지?
귀여워. 미안해. 미안해. 잘못했어. 내 손이 그런 거야.
이거 뭐지?
물감. 오.
이거 하려고 씻겨준다 그랬어?
오.
이거 이제 어떻게 나는.
이거?
그래, 미치겠니 미치겠니.
닦아야지. 내가 닦아.
아니 여기다가 헹구면은 뭐하러 닦고. 이거 어떡하지?
여기다 가만 이렇게. 그렇지, 거기 있어. 앉아있어, 앉아있어.
발을 시려.
우리 김팀장. 빨리 해봐.
근데 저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건.
왜?
직원들 앞에서 이게 무슨 망신이지.
<laughs> 왜 그래?
저 좀 화났어요.
<laughs> 야, 몰카하지. <laughs> 몰카. 이것들이 지금, 야, 이것들이 뭐 영몰카 영할라 이 몰카 세상, 이 몰카 천국아, 어? 이것들 또 씨, 나 여기서 하란 걸로 몰카 하려고 또 씨, 되도 않는 걸로 씨.
아이, 아이 개운해.
아, 이쁘다.
아이 귀여워.
이쁘다.
고마워요.
나 이제 목욕시켜줘.
흥해.
나 목욕시켜줘.
꾸이.